네, 너무 피곤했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린아이에서 온 고아름.
안세인입니다.
네, 저희는 그림을 통해서 장기실종 아동의 이야기를 전하는 그린아이입니다. 장기실종 아동의 이야기를 담은 일러스트와 저희의 일상 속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식기류를 접목을 해가지고 저희의 사업 아이템으로 삼았습니다. 제가 맨날 학교 가다 지나가면서 본 현수막 때문이었는데요. 그 현수막은 실종된 송해 양 좀 찾아주세요 라고 외치는 현수막이었어요. 그 현수막이 오- 제법 오래 걸려 있어서 낡아버릴 법도 한데 항상 깨끗하고 선명했거든요. 알고 보니 송해 양의 부모님께서 주기적으로 현수막을 교체하고 계셨습니다. 장기 실종 아동 가족에 대해서 더 찾아보니까 이런 현실이 비단 송해 양 부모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실종아동 찾기 협회 대표님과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사회적으로 관심을 유발하는 일이 힘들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한 끝에 저희 일상 속에서 많이 쓰는 아이템인 식기류와 그리고 실종, 장기 실종 아동의 이야기를 재구성해서 담은 일러스트의 접목을 통해서 저희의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저희가 이 아이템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장기 실종 아동 가족과 인터뷰가 필수였는데요. 따라서 저희는 여러 차례 장기 실종 아동 가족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혹여 가족분들의 마음속 상처를 건드리는 게 아닐까 되게 걱정이 컸는데요. 근데 저희의 걱정이 기우였어요. 왜냐하면 가족분들을 방문했을 때마다 가족분들이 저희를 정말 친딸처럼 여겨주셨거든요. 한 어머님은 저희가 방문을 할 때마다 뭐 부침개나 떡볶이나 이런 맛있는 주전부리들을 저희한테 대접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실종 가족, 아, 실종 아동 가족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컨택을 했던 과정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었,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이 장기 실종 아동 가족분들의 응원을 생각을 하고 팀원들이랑 의지를 다졌는데요. 저희가 하는 일이 잘하고 있다라고 다짐을 하면서 항상 그 장기 실종 아동 가족분들의 응원을 생각하면서 저희의 결의를 다졌습니다.
저희의 퍼스널 컬러는 봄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이유는 저희 로고를 보시면은 조금 와닿으실 텐데요. 저희는 파, 로고에 파스텔 톤의 따뜻한 색감들을 사용해서 부드러운 이미지를 담아냈습니다. 어, 옅은 브라운의 경우에는 가족의 온화함을, 오렌지색의 경우에는 가족의 따뜻함을, 초록색은 아이의 산뜻함을, 노란색은 아이의 발랄함과 기분 좋은 느낌을 나타냅니다. 이 모든 의미와 그리고 아이들이 가족들과 항상 봄날 같은, 봄과 같은 날들을 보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 퍼스널 컬러를 봄웜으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일상 속에서 장기 실종 아동 가족의 추억을 공유하고 확산하여 심리적인 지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어, 우선 저희 그린아이는 일상 속에서 자주 사용되는 제품에 장기 실종 아동 가족의 스토리를 담아내어 소비자와 공유할 것입니다. 소비자의 관심을 통해 저희 가치가 공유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될 것이고, 최종적으로 소비자의 동참을 통해 사회적 가치가 확산되어 어, 대중이 지속적으로 장기 실종 아동 가족에게 심리적인 지지를 보낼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어, 저희에게 가장 빛나는 것은 열정과 젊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사업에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가족분들의 거주지 인근에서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길게, 짧게는 왕복 세 시간 정도, 길게는 왕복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지만 저희는 가족분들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망설이지 않고 달려갑니다. 어, 또 저희는 팀원 모두가 대학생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젊은 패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학교를 병행하면서도 자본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계속 공모전에 도전하기도 하고, 이런 저희의 젊은 패기를 가족분들도 긍정적으로 봐주셔서 편하게 대해주시고 이야기를 같이 나눠주시는 것 같습니다.